네 녀석의 힘을 이 듀얼에서 확인해주마!
제깍제깍. 활활.
뭐라고?
キラキラの可愛い女の子ですわ。
괜찮으니 허둥대지 마.
무엇이 나오건 섬멸시킨다! 나의 턴!
더 많은 바퀴를 살려두는 셈이죠.
그런 식으로 상대의 기를 죽이고 자신을 좀 더 유리하게 만들겠다는 속셈이냐?
사나이는 침착한 자세로 허둥대거나 소란 피우지 않지.
제깍제깍.
가볍고 촐랑거리는 녀석들은 절대 승리를 거머쥘 수 없다.
활활.
아니, 뭐라고? 마무리는 네가 해라. 뒤를 부탁해.
날아와라 랭크 사! 레이드 랩터즈 포스 스트릭스! 어서 나와라 링크 투! 레이드 랩터즈 와이즈 스트릭스! 날아와라 랭크 사! 레이드 랩터즈 포스 스트릭스! 여유롭던 표정이 사라졌군. 반드시 이기겠다는 굳은 의지를 가진 자만이 이 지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어서 나와라 랭크 사! 레이더스 나이트! 어서 나와라 랭크 오! 레이드 랩터즈 브레이즈 팔콘! 랭크 업 매직 스키포스! 어서 나와라 랭크 칠! 레이드 랩터즈 아스날 팔콘!
몬스터를 링크 소환! 팬텀 나이츠 러스티 바르디시!
어둠의 문을 여노니.
어서 나와라 랭크 십! 레이드 랩터즈 얼티미트 팔콘! 우습군. 어디 마음껏 쳐봐라. 그리 쉽게 당하진 않아. 아무리 태우고 또 태워도 분노의 불길은 절대 꺼지지 않는다.
Rank Up 매직 팬텀 포스! 어서 나와라 랭크 세븐 레이드 랩터즈 아스날 팔콘! 어서 나와라 랭크 십이 레이드 랩터즈 파이널 포트리스 팔콘! 배틀이다! 파이널 포트리스 팔콘으로 공격! 모든 적들을 찢어버려라! 네가 맛보게 될 건 어마어마한 고통뿐이다! 이 한 방으로 사라지거라! 파이널 글로리어스 브라이트!